제가 만나는 사람마다 하는 말이 있어요. 강아지랑 산행 한번 해보세요. 종종 강아지랑 산행하면 어떤 점이 좋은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계세요. 저는 같이 간다, 그 점이 특히 좋았던 것 같아요. 산은 지형 변화가 심하기 때문에 부상을 입을 가능성도 높고 체력 소모도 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길이든 걱정 없이 다닐 수 있을 것 같은 기분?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계속 산행을 하면서 등력이 올라가게 되면 함께 더 많은 곳들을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?